안녕하세요. 9학년 수학 AA Extend 반 유닛 1 Part 2.5 부분에 파일이 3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풀이와 답지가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총 9문제고요. 자, 1번부터 볼게요. The two lines are perpendicular to each other 이라고 했어요. 즉 여기에 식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 식 두 개가 perpendicular래요. 수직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수직이면, 어떤 선 두 개가 수직이면 이거의 기울기를 m1이라고 하고 이거의 기울기를 m2라고 하면 두 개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를 이미 수업에서 배웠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식에 mx-4y 5m 플러스 3은 0에서 기울기를 구하고, 그리고 두 번째 식에서도 기울기를 똑같이 구해서 그 두 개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식에서 기울기를 구하려면 모양을 어떤 식으로 바꿔야 되냐면 y는 ax 플러스 b다 요런 형태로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y는 그리고 어떤 숫자 x 그리고 어떤 숫자 요런 식으로 바꿀 때 여기 있는 a가 slope가 되고 여기에 있는 b가 y-intercept가 되죠. 그래서 요런 모양 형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식부터 바꿔볼게요. 바꾸려면 y 있는 식은 항은 그대로 냅두고 나머지는 다 반대쪽으로 넘겨줄게요. 자, 이렇게 넘겼어요. 자, 이번에는 y만 놔두기 위해서 마이너스 4로 나눌게요. 자, 마이너스 4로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요 x 앞에 있는 게 요 숫자가 slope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숫자가 y-intercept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y-intercept는 우리의 관심사는 아닌데 일단 한번 같이 구해봤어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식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식도 똑같이요. 자, y 그대로 냅두고요. 나머지 다 저쪽 반대편으로 넘기겠습니다. Y 앞에 있는 숫자로 나눠줄게요. m 플러스 17로 나눌게요. 가끔 어떤 친구들은 이 앞에 숫자가 있으면 잘 나눠요. 그런데 숫자가 아니라 이렇게 m이나 어떤 a나 b나 이렇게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 식은 잘 못 나누는데 그런 경우에도 숫자라고 똑같이 생각하고 나눠주면 돼요. 자, 이렇게 나눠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나눠줬습니다. 자, 우리가 관심 가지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쵸? Slope만 두 개 빼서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slope는 4분의 m이고요. 두 번째 slope는 m 플러스 17 마이너스 12입니다. 자, 이 두 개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된다라고 해요. 자, 4로 약분이 되니까 먼저 약분을 해주고요. 마이너스를 양쪽에 곱할 수 있으니까 곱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m 플러스 17 분의 3m은 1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양쪽에 m 플러스 17을 곱할게요. 자, 그러면 3m은 m 플러스 17입니다. 자, m만 이쪽으로 넘길게요. 3m 마이너스 m은 17, 그래서 2m은 17입니다.
m은 2분의 17입니다. 2번 line AB가 two points A and B를 지난다라고 합니다. 지금 옆에 파란색 선을 미리 그려놨는데요. 선분 AB가 옆에 그려져 있고요. 자, 이때 a line is perpendicular to line AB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라인이 AB 이 파란 선의 수직이래요. 자, 그러면 아마도 한 이 정도 되는 수직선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되게 여러 개의 수직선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 포인트 마이너스 5,12랑 2,a를 지나는 수직선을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 a 값을 구하는 게 문제인데요. 우리가 이걸 찾으려면 먼저 파란 색깔의 기울기 먼저 찾으면 될 것 같아요. 파란색 선의 기울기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lope of AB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Slope 구하는 공식은 알죠? 여기서 10에서 7 빼고 그리고 9에서 10 빼면 되죠. 그래서 10 빼기 7 그리고 9 빼기 10 해서 3분의 마이너스 1이 파란색 선의 slope입니다. 자, 우리가 perpendicular라고 하면 어떤 거 수직이라고 하면 그때 무슨 특징이 있었죠? 두 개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었습니다. 자, 우리 두 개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을 실제로 곱해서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기울기가 4분의 3이었어. 그럼 두 번째는 뭐다? 마이너스 3분의 4라는 거야. 그죠? 이렇게 돼야 서로 약분이 돼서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기울기가 나오면 그거의 위치를 두 개를 바꿔. 그러면 4분의 3이 3분의 4가 되는 거죠. 그리고 플러스면 마이너스로 그리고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부호도 바꿔. 부호도 바꾸고 숫자도 위아래 위치를 바꾸는 거죠. 그렇게 되면 서로 수직인 기울기가 나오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만약에 여기에 자리에 앞에 자리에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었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 마이너스 대신에 플러스로 바꾸고 그리고 위아래 자리를 바꾼다. 그럼 1분의 2네요. 자, 그래서 두 번째 기울기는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 그냥 숫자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이 2는 1분의 2하고 똑같으니까 이때도 이렇게 자리를 바꿔줘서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뀌고 그리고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방금 전에 구한 파란색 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었거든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바꾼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꾸고 1하고 3 위치 바꿔서 1분의 3, 그래서 플러스 3이라고 해주면 됩니다. 이 플러스 3이 뭐냐? 플러스 3이 뭐냐면 지금 요 라인, 그 perpendicular to A, line AB에 해당하는 그 라인의 기울기예요. 그래서 요 라인은 기울기가 그냥 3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문제를 다시 볼게요. Slope가 3이고 마이너스 5,12 그리고 2,a를 지나는 그런 직선이 있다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slope가 3이고 마이너스 5,12 그리고 2, a를 지나는 직선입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풀면 되죠. slope 3이니까 3x 플러스 b라고 해서 마이너스 5,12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5랑 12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12는 마이너스 15 플러스 b잖아요. 그래서 따라서 b는 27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수직인 선을 찾아냈어요. 자, 그러면 y는 3x 플러스 27입니다. 그러면 이때 이 선이 2, a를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2하고 a를 다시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a는 3, 2, 6 플러스 27. 그래서 33이 되네요. 따라서 답 a는 33입니다. 자, 3번 볼게요. How many points are there on the line? X 플러스 2y는 9라는 라인에 얼마나 많은 점이 있어? 자, 요런 문제인데요. X 플러스 2y는 9라는 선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에 2로 나눠서 자, 요렇게 생긴 그래프죠. 자, 그러면 y절편이 2분의 9니까 자, 여기 4.5에 해당하는 여기에 점을 찍어주고 그리고 x절편, x-intercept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에다 0 넣으면 되죠? 그러면 x가 9가 되네요. 자, 그래서 여기에 점을 하나 찍겠습니다. 선을 그려볼게요. 자, 아마도 요런 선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요 선에서 우리가 어떤 점을 찾는 거냐면 x, y 좌표가 both non-negative integer인 점을 찾는 거예요. 둘 다 non-negative래. 그러니까 음수가 아니래. 음수가 아닌 integer이니까 정수죠. 음수가 아닌 정수를 찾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를 해줘야 되는데요. 음수가 아니라는 말을 좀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 한번 설명 옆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수학에서 x는 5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나왔어. 그런 다음에 자, 이거의 반대말 써주세요 그랬어. 이거의 반대말. 그러면 우리 당당하게 x는 그럼 5보다 작다 이렇게 쓰겠죠. 근데 사실은 틀렸어요. 수학에는 크다도 있고 작다도 있지만 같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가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크다의 반대말은 작다랑 같다예요. 그래서 이거의 반대말을 써라 라고 했을 때 우리는 5보다 작거나 같아. 자, 이렇게 써줘야 이게 정답입니다. 지금 방금 전에 우리가 음수가 아닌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음수가 아닌 정수 구해봐. 이렇게 해서 나왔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수학에는 음수도 있고 그리고 0도 있고 양수도 있죠. 이 세 개가 같이 사는 세상이잖아. 그러니까 음수가 아니야 라는 말은 양수야, 양수야가 아니에요. 0하고 양수야 이 소리예요. 0하고 양수야. 자, 그래서 요거를 문제를 바꿔볼게요.
음수가 아닌 정수가 아니라 자, 요때 xy coordinate가 양수거나 아니면 0이거나 하는 정수인 그런 좌표인 점을 찾아줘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요 위에서 한번 점을 찾아볼 텐데 그래프상의 점을 찾아보면 여기에서 1,4에서 점이 찍히고 그리고 여기 3,3에서 찍히고 그리고 5,2에서 찍히고 7,1에서 찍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9,0에서 점이 찍히네요. 그죠? 0까지 포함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에서 non-negative integer는 모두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답안을 작성할 때는 사실 이 그림상으로 해서 점을 찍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실제로 문제 풀 때 답안은 따로 작성해야 돼요. 자, 답안을 작성할 때는 이렇게 작성해 볼게요. X 플러스 2y는 9에서 x가 1일 때, x가 1이면 y에 4를 대입하면 이 식이 성립하죠. 그래서 1,4 이런 식으로 찾아주는 거예요. X가 2일 때 x에다 2를 넣으면 y는 2분의 7이 되죠. 그래서 정수라는 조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x. 자, 그리고 x가 3일 때 3,3. 그래서 해당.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찾아주면 돼요. 언제까지 찾냐면 x가 9일 때까지. 그래서 9는 0이죠. 자, 그래서 해당됨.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찾으면 다섯 개. 지금 저는 이거 생략했지만 실제로 답안 쓸 때는 이렇게 생략하면 안 되고 다 풀어줘야 됩니다. 다만 요거 할 때 만약에 다 하기 좀 그렇다, 아홉 개나 어떻게 대입해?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렇게 분수에 나오는 요런 사이 있죠. 뭐 x가 4일 때도 나올 거고 x가 짝수일 때 이렇게 나오는 거는 생략 가능합니다. 그냥 답 다섯 개 다 적고 끝내도 좋아요. 4번 If a line has x-intercept A 그리고 y-intercept B를 가지고 있다면 이때 midpoint가 P인데 P는 8,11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밑에 그림을 미리 그려놨는데요. 자, P가 8,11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A랑 B의 좌표점을 우리가 잡아줘야 되는데 얘를 A, B 혹은 X, Y 이렇게 잡아버리면 사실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로 바뀝니다. 자, 그래서 이거 말고 조금 더 쉽게 한번 잡아줘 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x-intercept라고 했으니까 되게 강한 힌트를 준 거예요. 왜냐하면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아마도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예요. 사실 x값이 뭔지는 모르죠. 그렇지만 3,0, 5,0, 7,0 이런 식으로 항상 y값이 0일 거예요. 자, 그래서 A점을 x1, 0으로 잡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B도 y-intercept이기 때문에 요 x 값이 항상 0일 것이고 그리고 y 값은 모르니까 y1으로 잡겠습니다. 자, midpoint 공식은 친구들이 알고 있죠? midpoint는 x1, y1 그리고 x2, y2일 때 2분의 앞에 거 두 개 더하고 그리고 2분의 y 뒤에 거 두 개 더하고, 자, 요렇게가 midpoint 공식이죠. 자, 요대로 그대로 공식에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요렇게 두 점이 있을 때 P는 midpoint니까 2분의 0 더하기 x1 그리고 2분의 y1 더하기 0 요렇게 되겠죠. 요게 바로 8,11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2분의 x1하고 2분의 y1이 8,11이니까 x1은 뭐예요? 16이네. 그리고 y1은 22. 자, 요렇게 해서 x1, y1 값을 구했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뭐야? 문제가 이 라인의 식을 한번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x가 16이라고 했으니까 16,0이고 그리고 y가 22라고 했으니까 0,22거든요. 자, 이때의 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저 밑에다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얘가 16이고 그리고 얘가 22예요. 자, 이 식을 구하고 싶으면 먼저 기울기를 구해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 기울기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삼각형이 있을 때 삼각형의 가로분의 세로가 기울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slope가 16분의 22라고 구하면 돼요. 다만 여기서 플러스랑 마이너스는 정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그래프가 내려가고 있죠. 이 지금 요거는 내려가는 그래프야. 이럴 때는 slope가 마이너스가 생기고 올라가는 그래프에서는 플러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내려가는 그래프니까 slope는 마이너스 16분의 22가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푸는 게 좀 약간 어색하다, 잘 모르겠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 slope 원래 기본 정의로 내려진 공식을 알고 있겠죠. 자, 요런 식으로 y2 빼기 y1. 자, 요런 공식이 있죠. 그래서 점 두 개가 16,0하고 0,22니까 그대로 써주면 돼요. 16에서 0 빼주고 그리고 0에서 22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16분의 마이너스 22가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slope는 나옵니다. 우리가 일단 slope는 구했어. 자, 그런데 y-intercept는 그림상에서 바로 얘죠? 자, 22예요. 그래서 y는 slope 마이너스 16분의 22x 플러스 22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해서 써줄게요. 이 약분이 되니까. 그래서 2로 약분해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볼게요. 자, 엠마가 선을 그리는데 식이 요렇게 생긴 식을 그린다라고 합니다. 자, 이 식의 slope가 뭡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36분의 2y-6은 x라는 식이에요. 우리가 slope가 알고 싶으면 모양을 요런 식으로 바꿔주면 바로 요 자리가 slope 그리고 요 자리가 y-intercept 자리입니다. 그래서 모양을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자, 그래서 양쪽 식에 36을 곱할까요? 그럼 36x. 자, 그러면 2y는 36x 플러스 6, 양쪽을 2로 나눌게요. 그러면 18x 플러스 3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숫자가 slope가 되겠네요. 답은 18입니다. 자, 6번이요. 자, relationship인데 누구와 누구와의 relationship이냐면 보니까 섭씨하고 화씨인가요? 자, 이 온도를 재는 측정 그 단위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개의 관계를 지금 나타내는 식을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물이 언제 끓느냐면 100도일 때, 100C일 때 212F랑 똑같이 끓는데요. 그리고 언제 어냐? 그러면은 0도일 때 32F랑 똑같이 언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그러면 F 온도가 30, 그러니까 37도일 때 F 온도는 몇이야? 이렇게 지금 물어봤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우리가 x 값이 이거일 때 y의 값은 이거야. 그리고 x의 값이 이거일 때 y의 값은 뭐 이거야. 이런 식으로 짝을 짓죠. 그걸 우리가 1차 함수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짝을 지은 거냐면 여기가 100도일 때 여기는 212F야. 그리고 여기가 0도일 때는 32F야. 자, 이런 식으로 짝을 져준 거예요. 그걸 그래프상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래프로 표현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거든요. 자, 100도일 때 그리고 212야. 자, 여기다 점을 찍고요. 여기는 F고 여긴 C예요. 그리고 0일 때 32야. 자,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런 선이 하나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이 선에 우리가 equation만 구할 수 있으면, 이 선의 식의 방정식만 구할 수 있으면, 37도일 때 F가 몇이 나오는지도 사실은 구할 수가 있죠. 여기가 37도일 때, 그때 여기가 뭐가 돼? 지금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식의 equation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식의 equation은 어떻게 구하냐? 우리가 점이 지금 두 개가 나왔잖아요. 0,32랑 그리고 100, 212가 나왔으니까 자, 이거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울기는요. 자, 100에서 0을 빼고 212에서 32를 뺍니다.
자, 그러면 100분의 180이 되겠죠? 자, 나눠줘 볼게요. 그러면 5분의 9가 되네요. 자, 그래서 slope는 5분의 9가 나왔고 y intercept는 32가 나와줬어요. 자, 그러면 그대로 써줄게요. y는 5분의 9x 플러스 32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x값이 37일 때, x값 37일 때 y값 뭐야 물어봤으니까 x에다 37을 집어넣을게요. 자, 그러면 5분의 9 곱하기 37 더하기 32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돼요. 근데 이거 계산 아마 선생님이 계산기로 하라고 권유하실 것 같은데 계산기 아니더라도 그냥 풀어도 풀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 풀면은 답이 뭐가 나오냐면 선생님이 이걸 미리 풀어놨는데 98.6이 나와요. 근데 그렇게 어려운 계산은 아니니까 그냥 요거는 풀어주면 돼요. 7번 여기에 있는 이 그래프가 항상 P점을 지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 regardless of the value of k, k 값에는 상관없다라고 해요. 자, 이거를 한국식으로 적어보면 k 값에 관계없이, k 값에 상관없이 라는 말인데요. K 값에 관계없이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자, 우리가 어떤 식에서 예를 들어서 선생님 식을 한번 써볼게요. 하면요. 자, 이런 식이 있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 식에서 k 값에 관계없이 이 식이 항상 성립한대요. 근데 이 말이 얼마나 이상한 말이에요? K 값에 관계없다라는 말은 k에 뭘 넣어도 이 식은 똑같다라는 소리거든요. K에 1을 넣어도 똑같고 k에 100을 넣어도 똑같고 k에 마이너스 7을 넣어도 이 식은 항상 변함없다라는 소리입니다. 굉장히 이상한 말이에요. 자, 근데 만약에 k에 어떤 수를 넣어도 이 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어떤 경우냐면 k의 앞에 붙어 있는 수가 0이 돼서 0 곱하기 k를 해버려서 이 자체를 다 0으로 만들어버리면 가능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런 문제의 경우에는 k 앞에 있는 수가 0이다 라고 해서 a는 3, 그리고 뒤에 있는 것도 그럼 자동으로 0이 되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풀어줄 거예요. 그럼 다시 우리 원래 문제로 돌아가서요. 자, k-1x 플러스 y는 9k 플러스 10이라는 식이 P, A, B를 항상 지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점을 지난다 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1,3이라는 점을 항상 지나 라고 하면 x에다가 1 대입하고 y에다 3 대입해도 괜찮죠? 할 수 있죠? 그쵸? 그래서 똑같이 a, b를 항상 지나라고 했으니까 x에다가 a 집어넣고 y에다가는 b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k-1 a 플러스 b는 9k 플러스 10입니다. 자, 이번에 다 전개를 해볼게요. KA 빼기 A 더하기 B는 9k 플러스 10. 자, 이번에 K를 한쪽으로 몰아볼게요. 자, KA 마이너스 9K 그리고 K가 없는 애들도 다른 쪽으로 몰겠습니다. 자, 요렇게 써볼게요. 지금 이렇게 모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지금 아까 전에 이 위에서 썼던 요런 식의 형태의 식을 만들고 싶어서 그래요. 자, 그렇게 해서 K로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 A-9는 A-B 플러스 10입니다. <coughs> 그러면 이 식이 K 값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K에 붙어있는 요 수가 0이 돼서 이 전체 수가 0이 돼야 K 값에 상관없어져요. 그쵸? 자, 그래서 A는 9가 됩니다. A-B 플러스 10도 0이니까 얘가 9니까 B는 뭐가 되죠? 19가 되네요. 그래서 따라서 A는 9, B는 19입니다. 자, 문제에서 뭘 물어봤나? A 플러스 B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B는 28이 되겠습니다. 자, 8번 문제요. 자, 8번 문제에 line segment AB가 origin을 지난대요. 0,0을 지난다라고 하고 OA랑 OB가 같은 길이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서로 같다. 그리고 C와 D도 같은 길이를 가지고 있고 origin을 똑같이 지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때 A랑 C는 좌표가 나왔고요. 나와서 이렇게 써줬고 물어본 거는 B와 D의 slope예요. 지금 요걸 물어봤어요. 요거. 요거의 slope는 뭐니? 라고 물어봤거든요. 눈썰미가 있는 친구라면 굳이 얘를 안 구하고 얘를 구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요렇게 생긴 평행사변형의 특징이 대각선에서 요거와 요거의 길이가 같고 요거와 요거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특징이 있거든요. 평행사변형은 마주보고 있는 변이 서로 평행하니까 이거의 기울기랑 이거의 기울기가 서로 같겠죠. 자, 그래서 우리 보고 지금 구하라는 건 아래에 있는 걸 구하라고 하긴 했는데 위에 있는 걸 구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점 두 개를 A랑 C를 알려줬으니까 요거 두 개를 가지고 slope를 구해도 돼요. 자, 그런 식으로 구해도 되고 혹은 다른 풀이로는 여기가 A가 5,22니까 자, B는 뭐가 되냐면 정확하게 원점으로 대칭이 되죠. 정확하게 대칭이 되죠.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5,22면 여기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2라는 거야. 그럴 것 같죠? 원점 대칭의 경우에는 마이너스를 양쪽에 붙여주면 정확하게 원점 대칭이 돼요. 자, D 같은 경우는 똑같이 마이너스 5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서 5, 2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B랑 D를 이렇게 구해서 기울기를 구해줘도 돼요. 자, 그럼 기울기 한번 구해줘 볼까요? 자, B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2, D는 5, 마이너스 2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slope는 5 빼기 마이너스 5 그리고 마이너스 2 빼기 마이너스 22. 자, 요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밑에는 10이 되고 위에는 20이 되네요. 그죠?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9번 문제입니다. What is the sum of all the value of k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 자체를 사실은 이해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K 값의 모든, 그러니까 모든 K 값의 합이라는 말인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K가 하나가 아니라는 뜻인가? 뭐 이럴 수 있죠. 근데 사실 이런 말이 나올 경우에는 K는 반드시 두 개 이상이에요. 그래서 K가 어떤 값 그리고 혹은 어떤 값 이런 식으로 나오면 결국에 답을 내서 그 두 개를 더해주면 그게 이 문제의 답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가 A 그리고 B, C라는 점이 나왔는데 이게 모두 다 lie on same line에 있대. 자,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자, 여기에 A 1, K 그리고 B K, 1 그리고 C 10, 10. 자, 이렇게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같은 same line에 있어야 돼. same line에 있다라는 말 뜻은 무슨 말이냐면 A, B의 slope랑 그리고 BC의 slope가 서로 같다라는 뜻이겠죠. 그죠? 같은 라인에 있으려면. 그럼 그렇게 한번 구해볼게요. 자, AB slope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k-1, 1-k 그리고 BC는 10-k 그리고 10-1. 자, 이렇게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k-1, 1-k고 그리고 10-k 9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사실 곱해줘서 풀어도 되고 아니면 그게 이해가 잘 안 가면 그냥 양쪽에다가 k-1을 곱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1-k 그리고 10-k 9 그리고 k-1. 이 첫 번째 항에서는 k-1 곱했으니까 없어졌죠. 자, 그래서 이렇게 풀어. 그 다음에는 이제 얘를 없애줘야 되니까 10-k를 곱해줄게요. 양쪽에다가 다 10-k를 곱해줄게요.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풀어야 되나? 요렇게 하는 거 배웠죠? 요렇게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10-k 마이너스 10k 플러스 k제곱은 9k 마이너스 k, 아, 9예요. 자, 한쪽으로 다 넘겨서 정리를 해줄게요. k제곱 마이너스 11k 마이너스 9k 플러스 10 플러스 9는 0입니다. k제곱 마이너스 20k 그리고 플러스 19는 0이에요. 지금 여기서 인수분해가 나오는데 인수분해 지금 이미 배운 학생도 있을 것이고 안 배운 학생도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인수분해를 모르면 풀기가 어려운 문제예요. 자, 그래서 k-19 그리고 k-1은 0. 그래서 k는 19 그리고 1입니다. 그래서 k 값이 두 개가 나왔어요. 아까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죠? k 값의 합이라고 했죠. 자, 그래서 답은 19 플러스 1 해서 20이 되겠습니다.